여기 있는 거 다 밀 때까지 집에 못 가실 것 같은데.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도 염전에서 나이스하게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들어가야지 이제.
보이지? 이게 이렇게 이게 소금이거든? 이걸 먼저 이렇게 해서 소금을 먼저 저 가운데까지 밀어야 돼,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한번 해주면 이제 고무판으로 한번 더 해줘야 돼. 오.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같이 할래? 한동안 소금구이 안 먹을 거야. 대하 소금구이, 돼지고기 소금구이 안 먹을 거야 한동안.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 발 커서 맞는 사람 집에 가고 싶다.
시작한 지 5분도 안 됐다.
내가 왜?
발이 반짝반짝거려.
보여? 노동가가 필요해.
노동가 없어요.
나는요 오빠가 좋은걸.
원래는 장화 신고 들어가는 건데 맨발로 들어갔어요.
어떡해.
맞는 장화가 없어.
소금 뭐 하는 거 보여? 소금 모인 거 보여?
안 보여. 그거 갖고 안 보여. 더 모아. 이제 시작인데 뭘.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저거 진짜 짠 거냐고 물어보는데 어떻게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나요?
그 편집자님 드실?
네. 지금 발바닥에 묻은 거 먹으려고.
드실? 드실?
아, 나 카메라 던지고 집에 간다.
드실? 먹여드릴?
양손으로 퍼뜩퍼뜩 안 합니까?
엄청 많이 했어. 아씨, 도구 탓이야.
여기 있는 거 다 밀 때까지 집에 못 가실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 전체 다 밀 때까지 못 가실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하나 남았어.
아, 여기 아니 염전이 이렇게 넓은데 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감하고 거기 이거 남은 거 다 마감했대요.
뭐
올 시즌 끝. Season off.
저기 물 많은데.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소금이 원래 저렇게 노란색인가?
처음에 좀 노래. 이게 간수라 그래서 짠기.
기분 탓. 그 와중에 신발을 좀 신네. 소금 진짜 대박이다.
아, 발 아파.
어쩌다 보니까 인간극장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넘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자빠져야 레전드인데. 아.
와, 자빠질 뻔했네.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염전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소금 소중히 해주세요. 피스! 제가 캔 소금. 어? 제가 캔 소금이에요. 이번에 합방도 콘텐츠도 되게 많이 했는데. 아니, 그건 아니고.
잘 신어야지. 소금이 말에 말 끼고 그러니까 또.
발이 좀 찢어져갖고. 여기가 소금 창고, 여러분들. 우리 평소에 볼 수 없는 곳. 여기가 소금 창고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게 진짜 <laughs> 눈 같지 않아? 이런 거 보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 <laughs> 여기가 소금 창고인데 이 안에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도 있고. 여기는 염전, 실제 염전이에요. 실제 염전이고 제가 오늘 일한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실제 지금 운영되는 염전이에요. 실제 여기는 다 염전밭이고요. 다 염전들이 종종 여기 옹기종기 모여있는 곳이에요. 바로 옆에도 염전, 여기도 염전. 그 중에 있는 염전 중 한 곳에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다 염전이야. 옆 동네도 염전이고 다 염전이야. 여러분들 근데 지금 현재 소금 단가가 너무 싸서 점점 염전이 많이 없어진대요. 여기는 경기도 화성 제부도 옆에 있는 공생염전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염전이 이게 국산 소금이 전 세계에서 알아줄 정도 좋은 소금인데 이 소금이 계속 명맥을 유지하려면 관광객분들이 오셔서 체험도 많이 하셔야 되고 와서 직접 거래도 많이 하시고 하면 되게 좋대요. 저희 여기 이렇게 공생염전만 하더라도 이제 국산 염전, 이제 국내에 있는 염전, 그것도 수도권에 가까운 염전이니까 이런 거 많이 검색하셔서 소금 구매하시는 것도 경제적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소금 되게 유명하대요. 되게 저도 몰랐어요. 되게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소금하면 남해 쪽만 유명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쪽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공생염전에서 나이스하게 체험한 빅보이였습니다. 피스!
잠깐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가려고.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갈게요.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